와, 뛰어갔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요즘에 새 취미가 생겼다고요. 배운 지 얼마 안 됐지만 아직도 왕초보입니다. 역시 오늘도 잘 할 수 있을까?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two, three, four. 第三个，two, three, four，夹脚，two, three, four, two, three, four, two, three, New York. Spot turn. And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OK OK，再一次。
이제는 수업 끝났습니다. 음, 커피숍 갈까? 그냥 집에 가자. 쉬려고. 여러분도 좋은 하루 되세요. 집에 가자. 힘들어. 아, 아, 지금은 버스 타고 집에 가야지. 쉬려고. 제가 대만, 아니 타이난 야시장에 왔어요. 밥 먹으러, 저녁 먹으러. 이거는 한국말로 어떻게 말해야 했는지 모르겠지만 맛있어요. 다른 거 샀어요. 혹시 이거는 한국에서도 이거 팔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제가 원래 말레이시아 중국학교 다녔을 때 이거는 番石榴라고 배웠는데 대만 사람들이 이거는 芭乐, 芭乐 불어요.
응?
역시 문화 차이가 재밌네. 먹어본 적이 있어요? 음, 맛있어.
요즘 다낭 날씨가 추워졌어요. 이런 추운 날씨에 <laughs> 맥주 한 잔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편의점 갑시다. 술 사러 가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혼술이야, 혼술. 혼자 술 마시기 불쌍해. 근데 괜찮아. 제가 혼자도 잘 놀 수 있어. 바로 바로 여기입니다. 조핑산추. 자, 오늘은 과일 맥주를 야, 台湾啤酒. 과일 맥주 알코올 농도는 뭐지? 이 점 팔입니다. 안주는 그냥 이 콩치 이게 미쳐 이렇게 있네. 그거 살까? 괜찮을 것 같아. 갑시다. 맛이 괜찮아. 终于到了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랑 같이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짜잔! 제가 새로운 신발을 샀습니다. 오, 되게 색깔이 되게 예쁘지 않아요? 귀여워. 제가 진짜 팔이 작아서 신발 찾기 진짜 어려운데? 아, 근데 이번 어? 아, 신발이 <laughs> 사이즈가 딱 맞네. 이 쇼핑은 대성공입니다, 여러분. 기분이 좋아졌어요. 꼭 보다 여자.
我们欢迎各位贵宾们莅临我们古城蔬食简和文化飨。